혹시 비숍님 여기 오실 수 있나요? 아, 엘 붙었다. 나 안 잡혀요. 여기 어떡하지? 오, 이게 좀 심각한데? 아, 백육십이니까 이제 하이퍼 스킬도 하나 찍고 배틀킹 바라는 스킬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저걸로 쓰면 되겠다. Spec up 합시다. 아, 저, 저 십칠 성인데요 다? 템들이 십칠 성인데? 루시드가 아쉽게도 못 잡네. 이게 스타포스 지역이다 보니까 너무 세 얘네들이. 끝났네. 뭐가 문제일까? 어떤 게 문제일까요 여러분들? 난 진짜 세거든 이 캐릭터? 십칠 성으로 둘렀고 근데 못 잡는 이유가 뭘까요? <laughs> 우리 강구캐논님 오다가 세 번 죽었대. <laughs> 도 따주지 좀 파. <laughs> 왜 이렇게 힘들게 와 우리 강구캐논이. 텔포 있으면 연무장 이가 더 좋아요? 하, 힘들었는데. <laughs> 어, 우리 강국이 죽어버렸네. 얘 또 왔어. <laughs> 너 몇 번째야? 너 몇 번째니? <laughs> 쟤 죽으면 계속 걸어오는 거야 지금. <laughs> 아, 그렇게까지 와야 됐고? 야, 또 죽었어. <laughs> 어, 씨, 안 돼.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조금만 연무장으로 가볼까요? 아, 캐논 슈터야, 너 나랑 딜 좀 볼래? 너가 아래 잡아라 그냥. 오케이. 내가 진짜 프레이를 받으면서 이렇게 할 줄 몰랐는데. 자, 프레이 받고 또 열심히 뚜, 두드려 패보겠습니다. 좋았어. 나봇 고쳤어. 오, 야야, 스토밍. 반가워, 스토밍. 아우, 다 잡았다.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 잡았어 그래도. 레벨업. 근데 뱀에는 왜 키우냐고요? 아니, 저번에 제가 대벤저로 카루타 할 때 나 이거 못 깨면 뱀에 이백까지 키울게요 했는데 그리고 바로 데카웃 당했잖아요.
지구방위 가서 몬스터파크 좀 갔다 올게요. 오, 잘 잡는데? 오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텔포면 다 잡아. 좋아. 과연, 아, 야, 야, 사람 민망하게 자꾸 소비창 비우라고 할 거야? 이십육 퍼센트? 왜 이십육 퍼센트밖에 안 오르지? 많이 안 오르는데 이거? 아, 근데 비숍님 진짜 여기 저 괜찮으니까 프레이 안 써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아, 뭔가 좀 기분이 이상해. 나 되게 쓰레기 취급받는 것 같아. <laughs> 내 메카닉 때도 그랬거든요? 근데 오라가 여러분들 디, 다크 오라가 좋아요? 아니면은 저기 디버프 오라가 좋아요? 뭐가 좋나요 보통? 뭐 쓰세요 다들? 뱀의 유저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laughs> 야, 이러지 마 진짜. <laughs> 힘 빠지게 말이야. 메카닉이야 그나마 좀 아는 사람이 있었던데. 아, 왜 그래 다들. 아는 척이라도 좀 해주세요. 틀려도 괜찮으니까. <laughs> 여러분들 혹시 백팔십 전에 먹을 수 있는 그거 있지 않아요? 비약? 유니온 비약? 좀 알려주세요 제발. 나 힘들어. 비약 있죠 여러분들? 백팔십 전에 먹는 거. 백칠십구까지? 오케이. 그러면 이거 레벨업하고 바로 먹을게요. 안 되겠어. 나 먹어야 되겠어. 백팔십까지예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직업일까? 그러니까 궁금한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이 얘네들은 왜 상향을 안 시켜줄까? 여기 상급 유니온 다섯 개 먹을 수 있다. 일단 두 개 사. 레벨업 합시다. 자, 레벨업. 오케이. 또 두 개 먹어보고. 제가 다섯, 일단 레벨업을 안 한 이유가 레벨업 했으면은 분명히 이제 백팔십이 됐을 거란 말이야. 그쵸? 그래서 이제 일부러 안 했어요. 먹으면 백팔십에 삼십삼 퍼센트. 와, 아, 계산 진짜 잘하네. 아까 어디랬지? 잿바람의 고원으로 한번 가볼게요. 야, 여기 사냥 어떻게 해 이거를? 아, 텔포 사냥 안 돼 여기도. 이거 여기 사냥 어떻게 해요? 아, 사냥 힘들어 여기는. 여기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안 돼요. 버발 삼. 오케이. 여기서 합시다. 여기다 루시드 깔고.
섀도어 유저는 듀블 안 좋아하는 편인가요? 아니, 꼭 그런 건 없죠. 야, 쟤네 또 왔어. 아, 진짜. 사냥도 힘들어 죽겠는데 저 지금 강태도 차단해야 돼 저거? 아, 진짜. 아, 차단했는데 이게 또 다른 계정 쓰나봐 쟤네들. 잠깐만요, 잠깐만. 저 감옥으로 보내드릴게요. 가라. 아, 쟤네들 뭐야? 어디서 오는 애들이야? 잠깐만, 잠깐만. 저거 뭐야? 아, 잠깐만. 근데 저게 너무 저러잖아. 저거 뭐야? <laughs> 저거. 아니, 심지어 아이디가 다 달라. 아이씨, 강퇴도 계속 와가지고 다른 아이디로. 나는 이런 시청자는 필요가 없단 말이야. <laughs> 프로님 뷰봇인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지금 나도 차단하고 있어요. 차단하는데 계속 와. 다른 방송에도 왔대요. 아, 뷰봇 아니에요. 뷰봇. <laughs> 내가 뷰봇해서 뭔, 뭘 얻는다고. 감옥으로 보냈습니다. 오, 약간 심해졌는데 저 자식? 음, 안 돼. 그만해. <laughs> 극대노 일 스택. 아니, 약간 지금 약간 울컥했어 방금. 아, 다섯 개는 아니지, 연속으로. 다섯 개는 아니지. 야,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그만해. 뭐 나보고 뭐라고? <laughs> 나보고 조르라고? 참 어이가 없네. 너네 진짜 나, 너네 진짜 다시 들어오기만 해. 내가 가만 안 둬. 너네 진짜 어이가 없네. 이상한 사람들 아니야. 갑자기 막 사람한테 뭐 성희롱을 하고 있어. 아, 우리 성계님 감사합니다. 뭘 근데 힘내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닙니다. 저는 이미 힘이 있어요. 그런, 그런 거 걱정하지 말고 저 사람이 오는 거에 대해서만 우리 걱정을 하자고. 우리 그런 얘기 하지 맙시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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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허, 잠깐 갑자기 또 그런 얘기로 돌아가? 아니야, 아닙니다. 아, 저 외국인 어그로 때문에 나 이거 이상한 사람 됐구만. 아닙니다. 내가 얼굴도 모르는 외국인한테 그 처음 첫 마디를 저런 소리 들어야 돼요, 제가? 아, 진짜 억울하네. 저번에 저런 사람 차단했었는데. 아우, 야, 잠깐만. <laughs> 바로 적자 방송이야. <laughs> 바로 적자 방송 됐어. 오케이, 이 자리에서 내가 이백팔십억짜리 옷이 떴으니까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아, 무기를 해야지. 자, 무기에다 주고 모자 셋? 이거 안, <laughs> 이거 안 비쌀 것 같아. 아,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안 돼! <laughs> 안 돼, 이럴 순 없어. <laughs> 안 돼, 안 돼. 하나, 둘, 안 돼요, 프로님? 이미 늦었어요. 하나, 둘, 셋! 블랙라벨 떠버렸네. 아. 자, 이백육십오억에 팝니다, 여러분들. 이백육십오억. 레벨업. 좋아, 좋아. 얘도 이백이십까지 가나요? 아니요. 이백, 이백, 이백. 절대 그럴 일 없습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레벨업! 아, 드디어 레벨업 했다. 배틀메이지 켠 김에 이백까지. 백사십에서 이제 한 일곱 시간 했습니다. 주객님한테 이거 드려야 되는데, 여러분들 혹시라도 베라 서버 이제 사냥 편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주객님한테 한번 연락을 하시는 것도 괜찮겠죠? 아, 힘들어. 웬만해서는 전직하고 싶은데 제가 진짜 일곱 시간 동안 계속 앉아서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 피곤하네요. 오늘은 딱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하고, 뱀애가 만약에 이백이십이 걸린다 하면은 그때 오차를 하고 멋있게 한번 이백이십까지 또 키워보는 걸로 합시다. 그 전까지는 얘는 계속 이렇게 빨가 벗겨져 있을 것 같아요.